너무 유익한 것들이 많으니까 재밌다 그러고 또 그걸 보다가 공부도 하게 되고 그래서 일석이조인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분당구 분당동의 차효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당촌초등학교에 다니는 남지유입니다.
우선은 첫 번째로 자기 주도학습이 되고요. 두 번째로는 이제 학교에서 배웠던 것들을 그냥 거기서 끝내지 않고 집에서 다시 복습함으로써 훨씬 과학과 수학과 특히 사회의 어려운 말들 이런 거를 굉장히 좋아졌다고 할 수 있고요. 유튜브를 보여주고 그럴 때는 이 중간중간에 유튜브 슬라임이나 이런 거 볼 때 중간중간에 좀 아닌 것들이 많이 섞여 있고 또 하나는 앞에 헤드라인 같은 것도 너무 센 것들이 많이 섞여 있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제가 그걸 다 체크를 못 하잖아요. 그 밀크티 안에 있는 창의체험 그 동영상은 너무 유익한 것들이 많으니까 얘가 그걸 보면서도 아, 너무 재밌다 그러고 또 그걸 보다가 또 다른 공부도 하게 되고 그래서 일석이조인 것 같아요.
저는 독서논술을 봐요. 왜냐하면 제 꿈이 작가고 안데르센처럼 유명한 작가들이 겪었던 이야기들을 알 수 있고 녹음해서 직접 발표할 수 있어서 그래서 밀크티가 더 재밌어요. 저는 창의체험 동영상을 좋아해요. 여러 가지 음악들이나 책들 같은 걸 볼 수 있고 그런 생각들이나 교훈을 얻어서 좋아요. 선생님은 그냥 채점만 하시고 가는데 만약 틀린 답이 있으면 제가 혼자 풀어야 되니까 좀 힘들었고 그 학습지를 빨리 풀어야 되는 압박감 때문에 힘들었어요. 쪽지로 제게 맞는 동영상이나 글 같은 걸 써주셔서 좋고 그 과목 만약 어렵다고 하면 더 쉬운 것들을 넣어주셔서 그 학습지 선생님보다 지금 밀크티 선생님이 더 좋은 것 같아요.
이 선생님이 관리해 주시는 거는 저랑 매번 목요일 날 저녁 8시 그 전화를 꼬박꼬박 해주시고 한 달에 2번 화상 아이랑 또 하고 또 이제 메시지 같은 걸 또 이제 하면서 컨텐츠 좋은 거 아니면 저희가 아이들을 가르쳤을 때 도움이 되는 이런 것들을 또 저희랑 링크를 걸어주니까 아이도 공부를 하지만 배우게 됐다 이렇게 된 것 같아요.
선생님 이렇게 저를 1년 동안 도와줘서 감사하고 4학년이 이제 돼서 아쉽지만 되면 엄마한테 되면 메시지 할게요.
밀크티.